다시 다리. 다리 있는 중 없을 중.
얘네 어차피 건너와야 되잖아.
쟤네도 와야 되고 저 쟤네 아까 도움 요청해도 와야
이거 하나 타봐. 이거 하나 타봐.
돼.
<laughs> 뭐야 쟤.
아 괜찮아.
너 어디가?
아 괜찮아. 살아 살아 살아.
야, 나 15배율 먹었거든? W 나무에 엎드려 있다.
야야야, 연막 없어. 나 연막 없어. 연막 앞이야.
W 나무에 엎드려 있다. W 나무에 엎드려 있어.
와 나 이거 잡아줘야 돼 이거. 나 이거 터치 가능? 아 이거 잡아줘야 돼. 나이스. 나 이거 바로 터치 가능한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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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바로 터치. 1번 끄심, 1번 끄심.
니 살린다. 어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아 왔다. 쟤 왔다. 쟤 왔다 왔다 왔다. 형 바로 터치 나 이거. 아 나 쟤 진짜 쟤 아까 그 버기 개야 쟤. 쟤네 진짜 뭐하냐?
아, 야, 배댕 타자, 타자, 타자.
아니 살림을 타는 건 누구야?
오, 예, 저기 뭐야 이거?
쟤야 쟤. 쟤는 종이 살림을 타는 거.
맞다, 가자.
방이지. 살아나냐?
야, 진짜 새끼 족밥인데?
아니 쟤 이상하다니까.
새끼 족밥이잖아. 피킹하는 거 봐.
아까
바로 이 사람 많음. 젤리피쉬 수류탄 좀 이상하게 잘 던짐.
오른쪽으로 도는 거 조심해. 아까 한 명 가. 오른쪽. 총이냐 저. 총이야.
저 어그 소음기.
새우 블루 존 하나 있다. 코너에 던져봐 오른쪽.
어, 없어. 옥상 없어.
아, 좀 조용히 해봐.
옥상 있어.
옥상이 없어.
있어.
여기 있잖아. 옥상 3번 옥상 있어.
옥상 있다고?
3번 옥상 있어 지금.
그럼 내 바로 앞에 있던 거냐?
야
아, 야, MGC 뭐야? 반동 왜 이렇게 없어?
옥상 하나 저기 하나 끝이네. 아 옥상이 된다.
옥상 잡았네.
옥상이 된다. 지금 팔 중앙 두 개 끝이네. 이거 이쪽에 블루 존 하나 있으면 좋은데 4번 쪽.
아, 보인다. 새우 앞에 있다. 나이스, 라스트다. 새우 방금 그 흰색 라스트. 어, 아, 바로 끝이다. 바로 앞에 있다. 지리. 야, MGC 개좋네.
아, 나 MG3 개사기라.
Newspaper windows on the corner of the street, all ghost memories of the place we left and cried in the days we loved the life and tried to make our way. I should.